일단 한 번도 우승 못한 사람을 찾아야겠다.
그 상대는
그래야 잘해 보이거든. 그런 사람들한테 입 털어야 잘해 보여요.
내가 해태연을 수호하겠.
지식은 곧 힘이요.
그러니까 일단 우승하면은 맘먹으려고 할 거기 때문에 우승 경험이 없는 사람으로 가야 돼요. 우승 경험이 있으면 저랑 맘먹으려고 그러거든요.
근데 효니 여장은 언제함?
무조건 없어야 돼요. 그러면 아, 제가 우승했을 때는 안 그랬었던 것 같은데 이러면 아, 그럼 할 말이 없잖아. 아, 여장 해야지. 맞다. 여장도 해야 돼.
솔직히 따효니보다 배그 못하면 사람인가?
형 누나는 저보다 우승 많이 하긴 했죠. 예. 인정합니다.
엄청난 발견이에요. 제가 먼저 찾았다고요.
외눈박이 어디 갔냐? 외눈박이 어디 갔냐? 아니 근데 저번에 뭐지? 그 개노답 듀오 봤잖아요. 락조랑 할 때 제가 얼마나 잘하는지. 락조 놀랐잖아요 마지막에. 오, 효니 형! 이러면서 뭐야 왜 이렇게 잘해? 막 이거 못 봤어요? 그 다음에 마지막에 캐리하고 막 막판 다 쓸어버리고 10명 남았을 때, 15명 남았을 때 빛나는 게 나라고. 소수전에 제가 수색대잖아요. 소수전에 강해요. 의외성 넘버원. 운영의 마술사. 나루토 그만 얘기해. 나루토 그만 얘기해. 나루토가 나 베꼈어. 하키느님.
효니 형 고마워요. 보려고 한 달을 기다렸다.
아, 그렇습니까? 6개월 까마워요. 감사합니다.
제가 먼저 찾았다고요.
<laughs> 우액성. 우액성이래. <laughs>
따효니는 도적으로 두 번이나 7kill 우승을 한 적이 있다.
그걸 또 캐치하셨구나. 그걸 아시는구나 또. 아, 그 얘기 하지 마세요. 부끄럽잖아. 알 사람만 아는 걸 또 아는구나.
실례합니다만 지금 불타고 계십니다.
저 배그 하이라이트 나온 사람이에요. 여러분들 배그 하이라이트 나온 적 있어요? 여기 계신 분들 중에? 예? 손 들어보세요. 저 배그 하이라이트 맥클이 나온 사람입니다. 불땅차 한 장 빼고 화염구 한 장 더 넣는 거 어때요? 이미 화염구도 두 장인데요. 3,000원 감사합니다. 선인장님 3,000원.
아니, 왜 어야 맞지? 아! 저거 처음 할 때, 처음 할 때, 처음 할 때. 저거 처음 할 때. 배그 처음 할 때. 자, 다음 마술은? 이제는, 아니, 명장면도 많은데 맨날 저거 보여줘. 저, 언제 적 거야? 옛날 거 보여주고 있어. 최신판 거 보여줄 거 아니야. 최신판 있어요? 최신판? 없잖아요. 맨날, 옛날에 했던 그 흑역사만 보여줘. 안개맵 딱 나오고 나서 바로 나온 거야, 저거. 에휴. 최신해? 야, 엊그제도 했어. 3,000원 감사합니다.
얼어붙은 땅의 전사들이여, 일어나라.
여기 파밍 했는지만 보자. 아! 아! 저게 내 잘못이야? 저거 내 잘못 아니잖아.
과연
<laughs> 아, 저거 내 잘못이 아니잖아, 저거는.
네 마법은 소용없다.
아니, 저건 내 잘못이 아니잖아.
최후의 순간이다.
버그잖아요, 저거 버그. 피 나는 거 보고 바로 내려서 피해야지.
과연 어찌할까?
<laughs> 와, 피지컬 정말 좋으신가 보네. 난 솔직히 저 가드레일 내가 이길 줄 알았어.
생명의 순환은 이제 종식되리라.
언제 나와, 내 거. 내 거 외눈깨비 언제 나오냐? 빨리 나왔으면 좋겠다. 너무 불안하다. 외눈박이가 빨리 나와줬으면 좋겠어.
최후의 순간이다.
버텨서 이겨야 돼, 버텨서.
백악의 시대가 다시 오리니.
아니 외눈박이 또 안 나오진 않겠지? 이거 지금 얘네 이기려고 내가 외눈박이 넣어놨는데 비치 이거 또 못 이기면 나 진짜 개빡칠 수 있어 진짜로. 경고했어. 나와라. 내 마지막 경고야 이거는. 외눈박이 나와라. 외눈박이 나와라.
실례합니다만 지금 불타고 계십니다.
외눈박이 나와라. 마지막 경고다. 외눈깨비 나오세요. 마지막 경고입니다. 마지막 경고입니다. 진짜 마지막 경고예요. 빨리 나오세요. 외눈깨비님. 아니 이거 버티면 이기는데 외눈깨비가 또 안 나와가지고 또 지는 건 아니야 진짜 설마? 대가축 할까요? 그냥 파멸에서 써서? 과감하게? 아 그러다가 괜히 또 외눈깨비 터지면 어떡할 거야.
골렘은 여자의 영원한 친구라고.
쓸 텐데.
제발. 일단 안 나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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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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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진짜 나이스. 아, 이것도 빡세. 아, 이거 외눈깨비 나와야 된다 이제는. 아, 제발. 진짜 제발. 지금 난리 났어.
이 땅은 날 섬긴다.
아, 외눈깨비 제발. 외눈깨비. 아, 와, 죽기 제이나랑 외눈깨비 맨 마지막 제이는 실화냐 이거 진짜로?
뭔가 방법이 있을 텐데.
아니 이게 생각을 해봐야 되는 게 메디브 나가면은 상대방이 다음 게 99짜리가 나오는데 99짜리를 얼음화살로 안 올리면 답이 없지 않나?
관찰하고 생각한다.
아니면 개돈이 나가야 돼. 개돈 나가서 죽기 제이나 뽑기를 바래야 되지 않나? 그게 최선인 것 같은데? 아니다. 아, 메디브 어락 그나마 낫겠다.
마법도 하나의 게임이야.
얼방이 어차피 벗겨지는 거는 이걸 쓰던 죽기 제인을 쓰던 똑같으니까. 지금 이미 늦었어. 이렇게 핸드 막장이요. 외눈깨비랑 제인 하면은 이거 못 이겨요 사실. 일단 외눈깨비가 먼저 나와야 되고 외눈깨비 얼방하고 그 다음에 정리하는 식으로 가야 되는데. 아니야, 외눈깨비 있었으면 이겼어 이거 지금. 뭔 소리야. 제이나랑 외눈깨비 빨리 나왔으면 이거 체력 이렇게도 안 달았지.
카드가 거의 없어.
아, 막장이야. 미쳤다 진짜.
카드가 없다.
오오오!
카드가 없어.
힘 그 자체를 두려워해선 안 되노라.
몰라 이거?
그 힘을 거머쥔 자를 두려워할지니.
저걸 쓰는 게 자기가 더 손해보는 걸 모르고 있어요 지금.
땅은 날 섬긴다.
우린 부자가 될 거야! 와, 이걸 이기네. 와, 이걸 이기네.
민호가 무덤 뚫고 나온 거임.
와, 외눈깨비. 아, 진짜 아슬아슬했다 외눈깨비. 일단 첫 번째 활약, 리치왕의 적절한 파멸의 서약 대갑죽 미쳤어요. 그리고 두 번째 외눈깨비, 세 번째 게돈.